다양한 재료를 활용한 내 이름 꾸미기. 모두들 안녕! 좋은 아침이야. 잠은 잘 잤고? 선생님은 너희들 만난다고 설레어서 어젯밤에 조금, 아주 조금 잠을 못 잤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수요일 즐겁고 재미있는 미술 시간이야. 근데 얘들아, 우리 다 같이 지금 창밖을 한번 볼까? 음, 다들 창밖 봤어요? 오늘 날씨가 어때요? 맑아요? 흐려요? 비가 와요? 날씨 의사소통판에서 터치를 하거나 클릭을 해서 오늘의 날씨도 한번 알아봐 주세요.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음, 집에서 볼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만지고 던지고 두드려보는 활동과 그 재료를 가지고 내 이름을 꾸며보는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먼저 평평한 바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책상 위도 좋고요. 누워있는 친구면 방바닥 어디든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휴지, 식사 시간에 볼 수 있는 숟가락, 젓가락 등 이렇게 준비물이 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휴지를 가지고 이름을 한번 꾸며볼게요. 그 전에 휴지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휴지를 만지면 부드러워요. 딱딱하지 않아요. 가벼워요. 내 휴지는 이런 느낌을 줘요. 그럼 이 휴지를 한번 날려볼까요? 슝! 슝! 음, 선생님은 음, 휴지를 날렸을 때 높고 멀리 던지고 싶은데 화면 바깥으로 휴지가 사라질까봐 소심하게 조금 조금 이렇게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더 적극적으로 과감하게 멀리 높게 던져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휴지를 찢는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음, 휴지를 찢으면 지, 두루마리 휴지는 뚝! 이런 소리가 나요. 선생님이 제대로 들었나? 우리 친구들도 제대로 듣고 있나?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음, 이런 소리가 나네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소리 나죠? 그래요. 그러면 이 찢어진 휴지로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번 꾸며봐요. 선생님은 미애 이렇게 휴지로 이름을 한번 꾸며봤네요. 두 번째, 숟가락과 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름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그 전에 우리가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만져볼게요. 차갑고 딱딱해요. 가늘어요. 포크는 뾰족뾰족하니까 만질 때 우리 친구들 다치지 않도록 조심 조심 만져주세요. 음, 이번에는 서로 부딪혀서 나는 소리를 만들어보고 들어봐요. 음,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소리가 마음에 들었어요? 선생님은 이 플라스틱 숟가락 두 개가 부딪히는 소리가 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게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네요. 숟가락, 젓가락을 바닥에 떨어뜨려 볼까요? 그럼 어떤 소리가 날까요? 음, 꽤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데요. 음, 선생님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무튼 우리 친구들도 떨어뜨려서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포크나 숟가락, 젓가락으로 손바닥을 자극해봐요. 음, 너무 간지러웠어요. 툭툭툭툭 두드려도 주고요. 우리 친구들도 한 번씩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재료를 선택해서 이름을 꾸며봐요. 선생님은 젓가락과 플라스틱 숟가락, 티스푼으로 이렇게 이름을 꾸며봤네요. 미애라고요. 이건 보너스 감상. 친구들하고 함께 있었다면 음, 봄도 느끼고 같이 꽃으로 이름을 꾸며봤을 건데요. 지금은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 대신해서 선생님이 혼자 열심히 달려가가지고 음, 민들레꽃과 제비꽃으로 이름 꾸미기를 한번 해봤어요. 이것도 한번 감상해주세요.
어땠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혼자만 부지런히 달린 건 아니죠? 아니라고 믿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재료를 가지고 활동하는 모습이나 이름을 꾸민 모습들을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꼭, 꼭 감상해보고 싶어요. 아셨죠? 어, 다음 주에는 선생님이 봄을 가득 한아름 안고 여러분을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히 안녕!